EXID 출신의 가수 겸 배우 하니가 신종 코로나바이러스 감염증 확진 판정을 받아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하니는 함께 일정을 소화하던 스태프가 코로나19 확진 판정을 받자 밀접 접촉했다고 판단해 곧바로 자가검사 키트로 검사한 결과 양성 반응을 확인했다고 하는데요. 이후 PCR 검사로 2차 검사를 진행해 코로나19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하니는 미생 등을 집필한 정윤정 작가의 신작으로 화제를 모은 드라마 아이돌을 촬영 중이었는데요. 하니의 코로나19 확진으로 드라마 출연자와 스태프에게도 영향을 줄 것으로 보이는 상황입니다. 드라마 아이돌 측은 모든 촬영 일정을 취소하고 하니의 동선을 파악해 하니와 접촉했거나 접촉 가능성이 있는 출연진과 스태프들을 대상으로 코로나19 검사를 받게 할 예정이라고 밝혔는데요. 하니의 소속사 서브라임 아티스트 에이전시는 20일 공식 입장을 통해 하니는 함께 일정을 소화하던 스태프의 코로나19 확진 사실을 인지하고 선제 검사를 진행해 이날 오전 양성 반응 통보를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소속사는 하니는 현재 정부의 지침을 이행하고 있으며 당사 역시 필요한 조치를 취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하니의 코로나19 확진 여파로 걸그룹 라붐의 솔빈 또한 자가격리에 들어갔는데요. 솔빈은 드라마 아이돌의 하니와 함께 출연하는데 드라마 속 걸그룹 활동을 위해 하니와 함께 안무 연습을 했다는 것입니다. 솔빈의 소속사는 하니가 코로나19에 확진됐다는 소식을 접하자마자 솔빈의 코로나19 검사를 실시했고 검사 결과는 내일 나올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솔빈은 현재 컨디션이나 몸에 특별한 이상은 없는 상태이지만 코로나19 검사 결과가 나올 때까지 자가격리에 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코로나19 확진 판정을 받은 EXID 출신의 배우 하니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뉴스킹이었습니다.